나는 늘 명예를 향해 걸어가지.
내 화살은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아.
손안에 풍설이 휘몰아치는 순간 당신은 마법의 세계를 장악한 거야.
어둠 속에서 기회를 노려 움직인다.
등장할 때는 음악을 빼놓을 수 없지. 딴따란딴딴딴. 음악회가 열릴
주인님, 어서 일어나세요. 아, 주인님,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왜 하늘에서 떨어지셨죠?
주인님? 넌 누구야?
절 모르세요? 아, 일단 진정해야겠어요. 몽환궁전은 기억나세요?
몽환 궁전?
주인님의 궁전이요. 크리스탈이 있고 여러 왕자님과 공주님들도 오시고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궁전이죠. 이미 지난 일이지만요.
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어?
전 계속 궁전에서 주인님을 기다렸어요. 하지만 어느 날 어떤 나쁜 여자가 오더니 모든 궁전 크리스탈을 가져갔어요. 크리스탈이 사라지자 순식간에 궁전이 무너지면서 형태를 알아볼 수 없게 되었어요.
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사람 잘못 본 거 아니야?
설마 주인님 기억을 잃으신 건가요? 머물 곳도 사라지고. <laughs>
울지 말고 계속 말해봐. 뭔가 기억날지도 몰라.
아, 괜찮아요. 전 언제나 주인님 편이니까요. 아, 몬스터들이 또 나타났어요. 그 나쁜 여자가 습격한 이후로 끊임없이 나타나요.
보아하니 연습용 스테이지 몬스터들이네. 나한테 맡겨.
잠깐! 이 게임은 왜 공격 버튼이 없는 거야?
주인님! 나쁜 녀석들. 감히 내 주인님을 건들다니! 주인님 괜찮으세요? 죄송해요. 머리를 심하게 다치셔서 회복할 시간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.
머리를 다치지는 않았는데. 그나저나 너 정말 대단하다. 정체가 뭐야?
저는 조이 엘리오트 포크스 이웰루무 베리럭키 에바입니다. 주인님의 메이드예요.
어쩐지 궁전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다 싶더니 메이드였구나. 그런데 내가 매번 너를 그렇게 긴 이름으로 불렀어?
아니요, 저한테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셨어요. 바로 그거예요. 앞으로도 그렇게 불러주세요. 주인님, 혼란스러우시죠? 제가 보살펴드릴 테니 괜찮아요. 예전에 주인님이 절 대해주셨던 것처럼요. 궁전은 무너졌지만 다행히 크리스탈은 다른 곳에 숨겨져 있어요. 아주 조금이지만. 그래도 궁전을 짓기에는 충분할 거예요. 주인님, 할 일이 많으니 정신 차리세요. 궁전은 주인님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어서 직접 재건하셔야 한다고요. 주인님, 어서 궁전을 건설하세요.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로 궁전의 이름을 지어주세요. 어쩌죠? 크리스탈을 다 써버렸어요. 좀 더 모아야겠네요. 나타났다! 이 포털이 나타난 후 그 여자가 크리스탈을 가져갔었어요. 그녀가 또 습격해온다면 궁전은... 안 돼요. 반드시 막아야 해요. 주인님, 여기에요. 와, 역시 주인님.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꽤 회복되셨네요. 분명 무의식적으로 위기를 느끼셔서 전투 본능이 돌아오신 거예요.
본능? 난 원래 싸울 줄 아나 보네.
갑자기 머리가 아파. 뭔가 떠오를 것 같아.
기억을 되찾는데 고통이 따른다니 제가 대신 아프고 싶네요.
괜찮아. 싸우는 것도 제법 익숙해졌어.
그럼 우리 빨리 가요. 몬스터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이런, 더 강해 보이는 몬스터가 왔어요. 주인님 실력이 돌아오셔서 다행이에요. 저 혼자서는 궁전을 못 지켰을 거예요.
그러고 보니 궁전은 어떻게 복원시켜?
전에 주인님께서 노래의 숲을 지나 멀리 떨어져 있는 오즈왕성에 가면 엄청난 마법사를 찾을 수 있을 거라 하셨어요.
오즈 왕성? 바로 출발하자.
주인님, 아쉽지만 전 이제 함께할 수 없어요.
응?
전 남아서 궁전 주변에 포털이 다시 나타나는 걸 막을게요. 제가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궁전으로 와주세요. 주인님, 조심히 가세요.
눈을 떠보니 꿈속이었어요. 기억을 찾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죠.
꿈나라의 문이 열렸어. 백설공주를 깨우러 가자.
지도를 보니 노래의 숲의 상공인 듯해. 오즈 왕성으로 빠르게 갈 수 있어. 무슨 일이야? 아!
비행선이 치명적으로 귀여워서 성능이 제구실을 못한 건가? 생명회복 아이템을 찾아보자.